아니, 호도로 꺼져. 호도로 꺼져. 호도로 미친 새끼야. 화딱지나네. 화딱지나네. 이거 진짜 안되겠다. 아, 뱅가드로 혼내줘야 되나, 쿠노이치로 혼내줘야 되나, 불매로 혼내줘야 되나. 불매 갑시다. 오랜만에 불매 너무 안 해가지고 불매 연습 좀 해야겠다.
좋아요, 구독.
팔. 와, 어떻게 청겨 이게 뚫고 들어가냐. 아니, 깔아놨는데. 야, 이거 억울한데 이건 좀? 아, 제대로 깔아놨는데 이거는. 와, 너무 어이가 없네 이건. 야, 그래도 이번 주 수요일 날에는 아이고, 이게 안 맞네. 아, 당연히 너무 많아.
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Good.
뭐야? 패작이야? 패작이야? 뭐야? 빨리 빨리 말해. 패작이면 혼- 혼줄 내줄게. 어? 이게 맞냐? 괜찮습니다. 이 정도 첫 콤은 여러분들 간지러운 거 아시죠? 좀 무난하게 빼줘도 됩니다. 이거는 못 띄우죠? 그냥 올려줍니다. 안돼! 바지 모자 바로 넣을걸. 죽나? 이런 제기라. 나, 나, 나 뭐하지? 화가 나는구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구애와 속박을
아이고. 아! 좀 나도 일어나자. 아, 진짜 들어오라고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미친 새끼야. 야, 진짜 나 너무 싫어, 너. 진짜. 들어오라고. 들어오라고. 이 새끼야. 진짜. 진짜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아, 아, 니들어. 와, 난 이제 오백판인데.
좋아요.
그렇지, 카운터. 중투 나 이 자식아. 원콤. 괜찮아? 괜찮아?
아, 버그 씨발. 나이스. 나이스. 아, 씨. 존나 아쉽다 이거. 저 모션을 딱 보고 카운터 쳐야 되는데. 어허, 이 상남자 싸움에서 도망간다고요? 나이스. 모션 보고, 모션 보고, 모션 보고, 그렇지, 모션 보고, 중초, 모션 보고, 아, 쳤네. 괜찮아. 실패는 쓸 거야. 저 녀석의 실패만 노리자. 그렇지. 모션 보고, 모션 보고, 그렇지. 얼마나 이렇게 잡아야지.
내 실력을 확인하기에는
가자. 어붕이 들어와. 어, 들어와. 어붕이. 어붕이 귀엽지. 큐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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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투. 큐하지 큐투에 어. 큐투하지. 어벤저 아주 cute해요. 큐투에 큐투에. <laughs> 나이스. 금에 다이아 가자. 이거만 헤쳐내면 돼. 그렇지. 랜드에 박아봐. 박아. 그렇지. 아이, 두 번은 오바. 그렇지. 뒤로 가서 시간 뻐겨. 그렇지. 아, 요신홍님 반갑습니다. 어, 시작 너무 안 좋고요 일단. 어이구. 나이스! 이런 쇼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런. 어, 갑자기 무공 캐릭 많이 나오네. 어퍼 바로 칠까? 이거 안 좋은데? 자리가? 위로 오겠죠? 이거 와줘야 되는데, 이 친구가. 위로 와야 되는데, 이 친구가. 그렇지. 이걸 노렸습니다. 다이아 가자! 다이아가 코앞이다! 아이고, 영혼박씨 썼는데, 이거. 퀵스가 없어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, 이거는.
출 노렸죠? 이거죠. 바닥 콤보 퀵스가 없거든요 상대. 출. 아 회전격 씨. 아 회전격. 망할 놈의 피격기 진짜. 어 이거 중추하려고? 중추했네 진짜. 잠깐만 잘못하면 너 족되는데 이거. 언제까지 때리려고? 아 조졌다 이거 진짜. 아다리 너무 안 맞았다 이거. 사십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. 어 이걸 하필 왜 골삼이야 니가. 와 미쳤다 공어야. 뭐야 닉네임이 그거라고? 미쳤다 이거는 여러분들. 와 이거 내가 진짜 와 나 미쳤다. 나 존나 잘해. 나 개고수야. 와우 불매로 다이아 찍어버렸어. 야 다이아 두 개 찍어버려 그냥? 불매로? 안되겠다 못 참아. 불매로 다이아 두 개 찍어버려 씨. 두 개 찍어버려 씨. 뭐야 이거.